어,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, 안 되겠어. 어, 소득 깐깐하게 보고 어, 보증서 끊어줄 거야. 그리고 어, 증빙소득만 인정할 거야. 안녕하세요. 부울경대출톡톡 김인숙입니다. 어, 최근에 전세 대출을 할 수 있는 조건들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강화되고 있죠. 어, 전세를 계약해도 되나 말아야 되나 어, 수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데요. 어, 전세대출이 기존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, 어, 그리고 왜 까다로워졌는지, 어, 그렇다면 앞으로 대출 강화된 내용이 어떤 기준으로 대출이 되는지 어, 많이들 궁금하시죠? 오늘 그 내용들을 제가 면밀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세 대출은 담보대출과 틀리게 어, 담보로 제공하는 물건지가 없다 보니까 어, 은행에서는 차주가 신용에 문제가 생긴다면 뗄 염려가 있잖아요. 어, 이윤을 목적으로 하는 은행은 그렇기 때문에 어, 전세대출을 섣불리 해줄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세 개의 보증기관이 딱 나타나는데요. 어, 우리가 보증 서줄게. 어, 임차인 전세대출 해주고 우리가 그리고 서민의 주거 안정에 기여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. 아, 그러면 은행은 어 그래? 어, 그 보증 믿고 어, 뗄 염려가 없으니까 어, 대출 해줄게 라고 얘기하는데요. 어, 그 보증기관이 주택금융공사, 도시보증 허그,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입니다. 보증기간이 있다 보니 어, 은행은 소득이 낮아도 어, 심지어 소득이 없어도 어, 신용상태만 이상이 없으면 어, 보증금 팔십 퍼센트, 뭐 때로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어, 계속적으로 대출을 해주었는데요. 어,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전세 사기 엄청난 이슈들이 계속되었잖아요. 어, 그래서 허그의 경우는 어, 뭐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연속해서 뭐 삼조 팔천억 이상 어마무시한 적자가 어, 계속되었게 되었는데요. 어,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, 안 되겠어. 어, 소득 깐깐하게 보고 어, 보증서 끊어줄 거야. 그리고 어, 증빙소득만 인정할 거야. 그리고 이제부터는 백 퍼센트 안 돼. 너희가 은행 십 퍼센트 부담해 라고 얘기했습니다. 어, 이 내용은 어, 각 보증기관의 큰 틀은 발표를 했고요. 어, 일부 확정안은 다시 공지해 준다고 하는 것도 있고, 어, 실제 은행들은 이제 이 기준에 준하는 것으로 지금 접수를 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은행마다 세부 기준은 어, 조금씩 바-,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평균적으로 아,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바뀌어가지고 어, 은행에서 접수를 진행하고 있구나 정도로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, 어, 어떤 식으로 앞으로 대출이 되는지, 어, 각 보증기관별로, 어, 조건 및 한도 등이 어떻는지, 어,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전세대출 변화를 어, 부울경 기준으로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세대출은 우리가 전세대출을 합니다라고 하면 한 종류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앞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할 때는 그냥 해주진 않습니다. 어, 보증기간에 보증을 받고 대출을 해주는데요. 그 보증기간이 주택금융공사를 보증서를 끊을 수도 있고 도시보증 허그에 보증서를 끊어서 은행에서 대출을 할 수도 있고 어, 서울보증 에스지아이의 보증을 끊고 어, 대출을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. 어, 그 각 보증기간에 따라서 대출할 수 있는 차주의 여건이라든지 어, 한도라든지 내용이 다 틀립니다. 어, 기존에는 도시보증공사의 경우는 어, 백 퍼센트를 보증해줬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차주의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, 은행에게 어, 백 퍼센트 해줄게 라고 해서 어, 기존에 백 퍼센트 계속적으로 보증을 해주고 있었는데요. 어, 지금은 이거를 구십 퍼센트만 보증을 해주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은행에서는 십 퍼센트에 대한 위험 부담감을 갖고 차주에게 대출을 해주게 되는 상황입니다. 어, 그러면 어, 각 보증기간별로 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택금융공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는 보증금이 오억 이하이고요. 어, 만약에 무주택자가 대출을 한다 그러면은 최대 사억 원까지 대출을 할 수가 있고, 일 주택자의 경우는 이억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기존과 동일하게 증빙소득만 인정하는데요. 어, 이 증빙소득 때문에, 어, 기존에 이 주택금융공사 보증서를 끊어서 대출할 수 있는 차주가 좀 한정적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연봉이 한 삼천 정도다라고 하면 삼천일 때 예를 들어서 그 소득의 삼 점 오 배 정도를 보통 인정을 하거든요. 그러면 삼천만 원에 삼 점 오 배면 일억 오백 정도가 되죠. 그러면 나는 보증금이 삼억이에요. 예를 들어서 보증금 삼억이고 무주택자예요. 그러면은 삼억에 팔십 퍼센트가 대출이 됐을 때 이억 사천만 원, 즉 무주택의 사억 원 범위 내인 이억 사천만 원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주택금융공사의 보증서를 끊을 경우는 증빙소득, 내 소득에 한정돼서만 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아까 일억 오백만 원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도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보통 기존에 대출할 때도, 어, 주택금융공사로 보증서를 끊고 대출하는 경우는 조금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더군다나 기존에 만약에 갖고 있는 부채가 있다고 하면, 어, 그 부채 비율에서 일정 비율을 또 차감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일억 정도다 그러면은 금융기관별로 좀 틀리기는 한데요. 보통 뭐 이십육 퍼센트, 뭐 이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빼고 나면, 어, 실질적으로 내 대출할 수 있는 한도는 좀 더 줄어들 거기 때문에 한도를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, 어, 도시보증공사 허그에 대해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그도 마찬가지로 보증금은 오억 이하고요. 어, 무주택자의 경우는 삼억 이천만 원까지 가능한데, 어, 특수계층, 즉 신혼부부의 경우는 뭐 소득금액이 부부 합산 육천만 원이 안 되거나, 어, 청년가구, 뭐 만 삼십사 세 이하인데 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라고 하면 그때는 삼억 육천만 원까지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최대 한도치는 이렇게 하고 보시면 되고, 어, 일 주택자의 경우는 이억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 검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기존과 동일하고요. 주택금융공사의 경우는 증빙소득만 인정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여기서 증빙소득이라 하면, 어, 급여소득자, 뭐 직장가입자로 인한 근로자라든지, 어, 사업자, 사업자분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통 이제 매출액, 뭐 수입액들이 꽤 커도 뭐 비용 처리를 일반적으로 사업자분들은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경비 처리를. 그래서 경비 처리 다 끝내고, 어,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인정하는 소득 금액으로만 인정을 해주거든요. 이 주택금융공사는. 그런데, 어, 도시보증 허그는 예전에 상관없이, 어, 주부라 하더라도, 어, 만일에 뭐 카드를 쓴다든지 그리고 설령 카드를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소득이 인정될 수 있는 게 없다 하더라도 기존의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, 그리고 무주택자는 삼억 이천, 일 주택자는 이억 원까지 가능을 했었는데요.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. 주택금융공사처럼 동일하게 증빙소득만 인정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증빙소득으로만 인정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이 증빙소득도, 어, 여기 아까 주택금융공사는 내 소득의 배율을 계산해서 기존의 부채를 갖고 있다면은 일정 비율을 차감을 했었잖아요. 이 도시보증 허그 같은 경우는, 어, 증빙소득으로 인정을 하는데 그 증빙소득에 대한, 어, 내가 내는 일 년에 내는 총 부채 상한 비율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내가 내는 모든 부채들을 다 합산을 해서, 그리고 이제 신규로 받을 전세대출 이자까지 합산을 해서 일 년에 내 소득의 이 총 부채 상한 비율을 계산을 했을 때 사십 퍼센트 안에 충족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증빙소득으로 돼야 되고 디티아이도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와야 되는, 어, 옛날 기준하고 거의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보면 되겠죠. 옛날은 소득이 제로라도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무주택자는 삼억 이천만 원이 됐다면 지금은 이 증빙소득이 되고 이 증빙소득으로 또 사십 퍼센트 안에 디티아이가 들어와야만, 어, 무주택자의 경우는 팔십 퍼센트였을 때 최대 한도를 삼억 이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일 주택자는 이억 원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. 어, 그래서 소득을 신고 안 하는 주부라든지, 어, 사업자분이신데 내가 소득 신고를 많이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대출이 불가합니다. 그래서 뭐 만약에 어, 저는 카드 안 되나요? 뭐 라든지 뭐 카드 많이 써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, 어, 여기서는 카드 사용이 안 됩니다. 음. 그 다음에 서울보증을 좀 보겠습니다. 서울보증 에스지아이는요, 보증금에 제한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보증금이 오억이든 뭐 십억이든 제한 없이, 어, 보증서 기관에서 보증서를 발급을 할 수 있게가 되고요. 어, 무주택자의 경우는 최대 대출할 수 있는 데가 오억 원입니다. 이 부분은 기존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, 일 주택자의 경우는요, 이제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는 일 주택자의 경우는 삼억 원 범위 내에서 가능을 했거든요. 지금은, 어, 삼억 원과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입니다. 그러면은 보증금이 사억이다. 그러면은 이 사억에, 어, 전세 대출은 보통 팔십 퍼센트가 되죠. 그러면 팔십 퍼센트면은 어, 삼억 이천이잖아요. 그러면 삼억 이천이었을 때 만약에 무주택자의 경우는 이제 삼억 이천 그대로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. 단 디티아이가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왔을 때요. 그리고 일 주택자의 경우는 이제 삼억 원까지 가능했기 때문에 일 주택자의 경우는 이때는 삼억이 되겠죠. 그런데 이 삼억이 이제 지금은 바뀌어서, 어, 만약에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, 즉 아까 사억이 보증금이었잖아요. 사억에서 육십 퍼센트면은 이억 사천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, 어, 이억 사천과 요 삼억 원 중에 낮은 금액이기 때문에 이억 사천만 원이 한도가 되는 거고요. 물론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이내도 충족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금융기관별로 조금씩 틀리긴 한데요. 만약에 디에스알, 그 총 원리금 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보는 게 있거든요. 담보대출에서 보는 지표인데 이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에 들어온다면, 어, 보증금의 육십 퍼센트 초과해서, 어, 아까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인 이렇게 사억의 팔십 퍼센트였을 때 아까 삼억 이천이었잖아요. 그러면은 최대 한도가 삼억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, 어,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이내다 그러면은 그때는 삼억이 가능할 수가 있는 거죠. 음, 이렇게, 어, 서울보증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일 주택자의 경우는 삼억 원까지 그냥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만 돼도 가능했다고 하면은 지금은, 어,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이내에 들어오는 건 동일하고, 어, 삼억 원과 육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대출을 할 수가 있고, 만약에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이내가 들어온다 하면, 어, 금융기관별로 보증금 육십 퍼센트 초과해서, 어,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까지, 어, 삼억 원 한도 내에서도 대출을 할 수는 있기는 합니다. 음, 어, 요약하자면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, 어, 이전에는 도시보증 보증기간이, 어, 주부처럼 소득이 없어도 또는 신고 금액이 없어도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, 어, 대출을 다 해줬지만, 어, 지금은 도시보증의 경우는 급여소득자 등 증빙이 되어야만, 그리고 그 소득 범위 내에서 대출이 되는 거죠. 어, 서울보증의 경우는 일 주택자가, 어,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이내가 들어와야만, 어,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, 뭐 최대 삼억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어, 이제는, 어, 주택담보대출보다 전세대출이 더 까다로워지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. 우려스러운 것은, 어, 전세대출을 너무 옥죄기 때문에, 어, 전세대출이 안 돼서 월세로 방향을 바꾸시는 분들을, 어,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보게 되는데요. 우리가 지금 현재 이율상으로, 어, 전세 이자보다 월세로 내는 비용이 훨씬 더 크잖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서민의 주거 안정에, 어, 많이 흔들릴 거라고 봅니다. 어, 또한 이제 전세 대출이 안 되니, 어, 차라리 매수로 하면 어떨까라고 눈을 돌리시는 분들도 있기도 하고요. 음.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